안녕하세요 여러분, 뽀곰잉입니다. 오늘은 제가 뽀 제작랜박을 이렇게 받게 되었는데 파리가 구매를 해줬고 0.6에서 2.4로 4배 N으로 했고 이제 룰렛을 돌렸는데 3.5가 나왔는데 파리는 제 단골 손님이기도 해가지고 이렇게 4배 N으로 했습니다. 그럼 구성 보도록 할게요. 도현님 출처, 뒷면은 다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세트로 들어가요. 그리고 나재님 출처, 꽁무님 출처, 문현님 출처, 허디님 출처, 한명님 출처 이렇게 해서 들어갑니다. 눈꽃 한영님 출처, 문현님 출처, 나재님 출처, 그리고 경강님 출처 이렇게 시리즈로 다 있고 테테로님 출처, 해담님 출처, 눈꽃 한영님 출처로 믹스 두 세트가 들어가고요. 문열님 출처로 두 세트 들어가요. 한 세트씩 문열님 출처,
이건 시리즈고요. 맏형 시리즈 이렇게 들어가고 마지막으로 문열님 출처 이렇게
덤은 이렇게 해서 들어갑니다. 덤은 따로 보여드리지 않을게요. 제작랜박이었고요. 지금은 재고가 없어갖고 제작랜박 아마 발주를 하고 열 것 같은데 중복으로 아마 열 것 같아요. 가계약도 하고 있으니까 연락주세요. 그러면 안녕.